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Microchip에서 silicon carbide 기술 지원 맡고 있는 민석규라고 합니다. 오늘은 뭐 예전에 했던 SiC 제품에 대한 소개를 다시 진행하지만 거기에 대해서 특별하게 몇 가지 더 아젠다를 추가했어요. 예, 오늘 할 아젠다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Microchip silicon carbide product 에스아이씨의 ruggedness, 강건함에 대해서 얘기하고요. 그리고 SiC 쪽의 new product 라인업들 소개 좀 하고요. 그리고 저희 에이자르 스위치, 게이트 드라이버, 그리고 reference design인 eFuse, 그리고 삼십 킬로와트 비엔나 피에프씨, 삼십 킬로와트 디씨디씨 솔루션 소개하고요. 마지막으로 실리콘하고 silicon carbide 그리고 GaN이라고 하는 gallium nitride가 요즘에 시장에서 많이 그 얘기들이 있는데 아, gallium nitride가 에스아이와 에스아이씨하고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잠깐 논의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로 silicon carbide의 ruggedness, 강건함입니다. 과연 ruggedness가 무엇일까요? Ruggedness라는 거는 data sheet에 나타나지 않는 가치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신뢰성적으로 우리가 qual을 하거나 loading test를 할 때 그 스위치에서 노화를 가속화하게 되고 또 우리가 lab에서 테스트할 때에 안정된 전원에서 사용된 것과는 다르게 실제 필드에서 양산이 되면 최악의 상황이나 설계된 사양을 초과하는 알 수 없는 상황에 대응할 수 있는 어떤 device의 수명이나 어떤 그런 것에 대한 것들을 얘기하는데요. 어, 예를 들면 브이디에스의 margin이나 gate drive의 capability 또는 redundancy 이런 것들이 그 예가 될 수 있어요. 따라서 우리가 silicon carbide의 그 ruggedness 디자인을 종류를 보게 되면 물론 이 high reliability 제품의 ruggedness는 aerospace나 defense, 뭐 항공 우주나 또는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전쟁 무기들, defense 무기 또는 industrial의 고신뢰성 제품군들, 그리고 automotive, 사람의 생명을 담보로 하기 때문에 이런 시장 부경에 적용에 적합하고요.
이 게이트의 브이티에이치 stability가 게이트의 threshold 전압의 안정성도 굉장히 중요하고, 또한 그 switching 될 때 오는 손실 conduction loss인 그 온도에 따른 알디에스 on의 안정성, 그리고 에스오에이 영역이라고 하는 avalanche capability, 특히 Microchip은 Unclamped Inductive Switching이라고 하는 UIS 기능이 경쟁사보다 매우 우수하고요. 칠백 볼트급에서는 단위 제곱 센티미터당, 물론 die size를 얘기하죠. 이십오 줄 이상 이 정도의 UIS capability를 제공하기 때문에 우리가 switching 시에 쓸 수 있는 그 snubber 회로에 대한 필요성을 더 감소시킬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유아이에스는 임펄스적으로 한 번에 이렇게 올 수도 있지만 반복적으로 올 수도 있어서 알유아이에스, 반복적인 UIS 시험에도 굉장히 강건한 특성을 갖고 있고요. 에스씨더블유티라고 해서 Short Circuit Withstand Capability라고 하는 이런 어떤 특성들, 그리고 지상 중성자 민감도, body 다이오드 신뢰성들이 이 디자인을 위한 ruggedness의 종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먼저 어, gate oxide, 즉 게이트 산화막에 대한 안정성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보겠어요. 자, 여기 지금 왼쪽에 보시면 게이트 쪽에 스트레스를 주는데 Microchip은 마이너스 오 볼트부터 이제 이십 볼트까지 이렇게 switching을 할 때 best conduction loss를 갖는데요. 이거를 마이너스 삼 볼트를 더 내려서 천 시간 동안 junction temp 근처인 백칠십오 도씨에서 이렇게 브이티에이치에 스트레스를 주었을 때 테스트 전과 테스트 후가 이 점 팔구 볼트에서 이 점 팔칠 볼트로 약 영 점 영이 볼트 정도 어, 이렇게 변하는 특성을 갖습니다. 이건 천이백 볼트 사십 밀리암 SiC MOSFET을 기준으로 했고요. 따라서 이런 어떤 고온의 어, max gate 특성에서 어, 거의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지금 이십 볼트 쪽에서 보게 되면 천 시간 동안 백칠십오 도씨에서 볼 때 이 점 팔육 볼트에서 이 점 구이 볼트 이렇게 스트레스를 주었을 때 약 영 점 영육 볼트 정도 변하는 것을 보면 이 게이트 산화막의 안정성이 굉장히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천이백 볼트 팔십 밀리옴 SiC MOSFET의 온도에 따른 X축의 온도의 변화고요. 알디에스원의 변화를 보면 이렇게 경쟁사보다 Microchip이 주황색입니다. 굉장히 온도에 따라서 flat하게 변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세로축은 이제 알디에스원의 normalized 함수라고 해서 알디에스원이 직접 value를 입력한 것이 아닌 어, normalized한 함수의 값을 입력한 것으로 굉장히 경쟁사보다 우수한 특성을 나타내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avalanche 능력 스트레스 시험을 보게 될 텐데요. Single shot one pulse 기준의 그 unclamped inductive switching avalanche 에너지와 반복적인 UIS, repetitive UIS test oxide strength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십만 번의 그 UIS 펄스를 입력해서 gate oxide 안정성을 시험해 봤을 때 Microchip이 테스트 전과 후가 거의 변화가 없고 경쟁사 일, 이, 삼은 Microchip의 UIS 테스트 전 레벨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지만 경쟁사 일은 테스트 후에 게이트 산화막의 안정성이 급격히 감소가 돼서 어, 굉장히 좀 안정성이 떨어지는 것으로 어, 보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short circuit capability라고 단락 회로 능력인데요. 이제 우리가 MOSFET의 short-through, 즉 쇼트가 나게 되면 이 쇼트가 난 것을 protection을 해서 게이트 signal을 off를 시켜야죠. 그때 이제 그 시간 피드백 루프를 돌아서 이상 신호를 감지하고 그리고 이제 게이트의 시간을 turn off 시킬 때까지의 시간 동안을 얼마나 버틸 수 있는가가 short circuit withstand time이에요. 보통 이제 microsecond 단위로 나오게 되는데요. 게이트 voltage에 따라서 이 short circuit withstand time은 점차적으로 감소하는 이런 특성을 나타내고요. 지금 십오 볼트일 때 약 십사 microsecond, 그리고 이십 볼트일 때 십 microsecond를 버티는 어떤 능력을 갖습니다. 이것을 볼 때 저희가 이제 drain source voltage에 따른 이 ID drain current의 이걸 보게 되면 지금 보시게 되면 팔 볼트로 구동할 때 십 볼트, 십이 볼트, 십사 볼트, 십육 볼트, 십팔 볼트, 이십 볼트. 이십 볼트일 때가 가장 전류가 크게 흐를 수 있죠. 즉 알디에스원의 conduction loss를 minimum으로 가져갈 수 있고 Microchip은 마이너스 오에서 이십 볼트로 구동할 때 가장 좋지만 저희가 최소 recommend 하는 value는 마이너스 삼 볼트에서 십팔 볼트입니다. 다음 페이지에서는 Terrestrial Neutron Susceptibility라고 해서 지상 중성자 감수성인데요. 이건 이제 우리가 에스아이씨로 설계되어진 어떤 파워 시스템을 구동할 때 ground level, 해수면 레벨에서는 문제가 안 되지만 더 높은 고도에서는 이 시스템 성능을 손상시키거나 저하시킬 수 있어요. 즉 다시 말해서 MOSFET을 예로 들면 leakage current가 굉장히 늘어나거나 브이티 전압이 굉장히 낮아집니다. 이 threshold도 낮아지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MOSFET이 switching할 때 좀 기대하지 않은 그런 특성들의 switching을 할 수 있어서 부품의 수명이 급속도로 줄어들 수가 있는데, 이것조차도 Microchip의 에스아이씨가 경쟁사보다는 더 감수성이 우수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SiC MOSFET의 body 다이오드의 안정성 시험입니다. 이 degradation, 즉 다이오드의 수명이 줄지 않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예, 아무래도 내부의 body 다이오드를 사용하지 않고 외부의 다이오드를 병렬로 추가로 사용하면 되지만 내부의 다이오드 용량으로 충분한 경우에는 시스템 비용이 절감이 되겠죠. 따라서 그 body 다이오드 자체의 수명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공급사 A, B 그리고 C가 이제 Microchip이에요. 이 공급사별로 이 파란색이 테스트 전, 그 다음에 열 시간, 스무 시간, 백 시간을 오 암페어씩 흘렸을 때 공급사 A, B, C 같은 경우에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제 body 다이오드의 그 degradation이 관찰이 됐는데요. 공급사 B의 경우에는 테스트 전 그리고 열 시간, 스무 시간, 백 시간이었을 때 지금 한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이 열화가 생겼고요. Microchip의 경우에는 이십 시간 이상이 흘려도 전혀 degradation, 열화가 없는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건 이제 Microchip의 그 엔지니어들이 테스트를 한 게 아니라 그 오하이오 주립대학에서 그 아이트리플이의 논문에 나온 내용을 캡처한 부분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지금 몇 가지 앞서서 ruggedness를 영, 언급을 했는데, 첫 번째로 그 게이트 브이티에이치 oxidation layer 산화막이 굉장히 안정하고, 그다음에 온도에 따른 알디에스 on이 굉장히 특성이 우수하며, 그리고 repetitive 유아이에스 capability가 경쟁사 대비 굉장히 두 배 이상 우수하고, short circuit withstand time, 그 다음에 중성자 지상 감수성, body 다이오드의 안정성 등이 굉장히 우수한 SiC 제품임을 음, 오늘 소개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어, SiC new product 라인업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Microchip에는 보시는 것 같이 뭐 칠백, 천이백, 천칠백 볼트급의 SiC 다이오드와 MOSFET이 어, die 또는 티오 이이공, 이사칠, 디쓰리 팩, 에스오티 이이칠 패키지의 형태로 존재를 하고요. 그리고 천이백 볼트의 라인업이 추가적으로 생긴 게 천이백 볼트의 백팔십 밀리옴, 천이백 볼트의 삼백육십 밀리옴 라인업이 추가적으로 어, 나왔고요. 그리고 패키지는 die 또는 티오 이사칠 그리고 디쓰리 팩 라인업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unofficial한 얘기지만 지금 어, 디투 팩 세븐 lead 패키지라고 해서 켈빈 소스 다섯 핀이 소스로 연결돼 있는 일곱 핀짜리 MOSFET이 티오 이사칠보다 power dissipation이 더 좋아요. 그래서 SMD 타입으로 지금 티오 이사칠 패키지들이 지금 양산이 되고 있기 직전이고요. 올 마 연말 기준으로는 double side cooling이라고 해서 seven lead SMD 패키지이고 bottom side와 top side에서 같이 cooling을 할 수 있는 패키지가 연말 정도의 엔지니어링 샘플이 준비될 예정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작년 말에 이제 양산이 된 제품인데요. 어, Microchip의 삼 점 삼 킬로볼트짜리 SiC 어, die 그리고 다이오드 MOSFET 라인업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MOSFET은 보시는 것과 같이 종류가 많지만 패키지별로 이제 die별로 이제 part number가 다르기 때문에 총 네 종류가 신규 라인업이 되었고요. 다이오드는 이렇게 삼천삼백 볼트 삼십 암페어, 구십 암페어가 신규 라인업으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삼천삼백 볼트 라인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high voltage direct current라고 하는 그 전력 전송이나 아니면 train 같은 뭐 전기철도 이런 쪽에서 switching 소자로 사용하게 되면 기존의 천칠백 볼트를 두 개 stacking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을 한 개로 줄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또는 뭐 어, eFuse application의 경우에서도 어, 메가와트급 circuit breaker 이런 쪽에 쓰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